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농구와 요리를 사랑하는 조금 특이한 의대생, 네, 최지원이라고 합니다. 네, 아, 정확히는 이제 연대 원주 캠퍼스 의대를 네, 다니다가 휴학을 했고요. 네, 그냥 예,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공부 팁이요. 네, 제가 사실 공부나 뭐 이런 거 하는 스타일이 좀 이렇게 뭐 계획적으로 미리 미리 하는 그런 성격이 못 돼서 좀 벼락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좀 뭔가 지자랑처럼 들릴 수도 있는데 그냥 특성상 그게 안 되고 대신 이제 시험 전날에 정말 일 분도 안 졸고 이렇게 쭉 새요, 밤을. 뭐 여덟 시간씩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때만큼은 약간 초인적인 집중력이 나와서. 아, 농구는 이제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좋아해서 막 수영 선수도 잠깐 했었고 뭐 테니스도 배우고 그냥 평소에 밖에 나가서 남자들이랑 맨날 축구하고 그랬거든요. 이제 그러다가 한 삼, 사 학년? 초등학교 삼, 사 학년쯤에 이제 오, 오빠랑 남동생이 있는데 둘이 먼저 농구를 시작을 했어요. 근데 저는 그때 이제 농구가 뭔지도 모르면서 왜 나는 안 시켜주냐, 나, 나도 농구 할래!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동네 스포츠센터에서 그 농구 교실을 이제 다니게 됐죠. 아, 유튜브는 이제 제가 휴학하기 전에 의대 다닐 때 그 수업 강의 시간에 강의 안 듣고 이제 강의록 이렇게 뒤에다가 그 이렇게 휴킷 리스트라고 이제 하고 싶은, 휴학하면 하고 싶은 거 이제 버킷리스트를 막 이렇게 적고 그랬거든요. 네. 이제 그 중에 일 번, 거의 일 번이었던 게 유튜브 채널이었는데 제가 워낙 뭔가를 창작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서 그런 뭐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고 구상을 하고 막 이렇게 실현시키고 이러는 그런 과정 자체도 되게 좀 즐기고 또 결과물을 좀 만들어냈을 때 약간 뭔가 쾌감이나 성취감도 되게 크고 그래서 근데 유튜브가 딱 그런 뭐랄까 창작욕을 약간 마음껏 이렇게 표출할 수 있는 되게 무대가 좀 돼주는 것 같아서 네. 뭐 유튜브는 뭐 세계 어디서든 누구나 정말 어떤 컨텐츠든 어, 자기 마음대로 자유롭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또 보는 사람들도 좀 다양한 재밌는 컨텐츠를 이렇게 접할 수가 있으니까 되게 좋은 플랫폼인 것 같아요. 어, 사실 구독자를 늘리는 거는 저도 항상 <laughs> 고민인데 뭐 제가 아직 누군가한테 조언을 드릴 입장은 전혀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스스로 좀 잊지 말자고 하는 거는 그냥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그냥 개성이랑 꾸준함?
그래서 이 채널이 뭐 이 사람이 어떤 걸, 어떤 컨텐츠를 하는지 본 사람이 확실히 알 수 있어야 되고, 뭐 그게 당연히 매력적이어야겠고, 그리고 뭐 티비 프로도 막 한 달에 한 번 나오고 뭐 세 달에 한 번 이러면은 사람들한테 잊혀지기가 쉬우니까 아무래도 꾸준히 해야 되는데, 사실 제가 그렇게 꾸준히 못했어요. <laughs> 공백기도 많았고 막 몇 달에 한 번 겨우 올리고 막 이랬어서 올해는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또 아무래도 저랑 취미가 좀 <laughs> 맞는 사람이면은 좋겠고, 좀 그냥 항상 저랑 비슷한 사람한테 저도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서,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뭐 자기만의 그런 꿈이나 목표 같은 게 좀 있고 좀 즐기면서 약간 사는 그런 사람이 잘 맞지 않을까. 어, 뭐 일단 이런 걸 다 그냥 처음 해봤는데 일단은 뭐 너무 <laughs> 즐거웠고요. 사실 사진을 이제 찍는다고 해서 그게 좀 흑역사를 생성하는 게 아닐까 <laughs> 걱정을 많이 했는데, 그래도 뭐 이것도 또 하나의 뭐 기록이 되고 추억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나중에 한 십 년 후쯤에 제가 뭐 어떻게 살고 있을지는 모르는 거지만 그때 보면은 재밌을 것 같고 <laughs> 네, 뭐 올해가 이제 황금 개해인 만큼 제 개띠인 제가 원하는 이루, 이루고 싶은 거 다 좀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
네.
저희 뭐 팀 엘엠 미스비 다, 어, 흥했으면 좋겠고 농구 인생도 <laughs> 흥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.